자, 이번 시간에는요, 직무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지피지기 백전백승 시간입니다.
네.
자, 그 어느 때보다도 최근 들어서 직무에 대한 중요성 너무나 강조가 많이 되고 있죠.
맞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 기대를 하고 계신 코너인 것 같고요.
예.
함께 하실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만큼 직무를 쉽게 설명해 주시는 분 대한민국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씨디씨 취업 컨설팅의 류정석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잡매거진에 꼭 필요한 사람, 그리고 백만 취업대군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는 씨디씨 취업 컨설팅 대표 유정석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
오늘
반갑습니다.
떨리네요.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이십 대 같으세요.
네, 느낌이 다르세요. <laughs>
아, 제가 어제 그 방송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예.
예.
우리 그 박서진 아나운서께서 한 십 년은 더 어려 보이시게 보이셨어요.
음. 예.
그래서 저도 좀 거기에
<laughs> 머리를 잘라서.
<laughs> 헤어스타일 바꾸셨구나.
맞춰야 될 것 같아서. 네,
예, 잘 어울리십니다.
예, 오늘 스타일도 굉장히 젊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오늘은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영업 마케팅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영업 마케팅에 관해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봐야 될 텐데 어떤 이야기들 좀 준비하셨는지요?
어, 기본적으로 업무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쵸?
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공모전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그 다양한 활동들을 안 했다 하더라도
음.
음.
마케터로서 지원을 할 때 본인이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케팅 지원 시 무엇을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고요.
네. 네네. 일단 뭐 지난 시간에 이제 마케팅에 대해서 아주 쉽게 풀이를 해주셨는데 약간의 이제 복습하는 느낌으로 살짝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그쵸? 음.
네네. 일단 첫 번째 마케팅이라는 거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광고나 홍보만 하는 것이 마케팅이 아닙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다양한 방대한 데이터들을 정확하게 찝어내고 거기에 맞춰서 분석을 한 다음에 그 시장 상황에 맞는 상품이나 콘텐츠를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각 segmentation에 맞는 브랜드 전략을 수립을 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광고 홍보 전략을 짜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 그렇게 본사의 통합적인 마케팅 전략을 각 지역에 맞게끔 제대로 어, 포피를 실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마지막에 있는 알엠, 지역 마케터가 되겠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이런 직무를 철저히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는 강점을 가진 사람만이 어, 합격을 할 수 있고 또 그 강점을 부각시키라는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근데 이제 마케팅에 필요한 스펙들이 몇 가지 정해져 있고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갖추지 못한 사람들도 마케터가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네네.
네.
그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역 마케터가 그 역할을 하는 건데요.
지역 마케터.
네.
네, 사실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성과를 올리는 겁니다.
음.
본사에 이제 기본적인 스탠다드한 마케팅 전략이 있지만 뭐 북미든 한국이든 중국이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네.
네.
그 시장에 맞춰서 어쨌든 영업 조직이 최대한 성과를 끌어올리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음.
음.
바로 그 지역 마케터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결국에는 회사의 실질적인 매출을 끌어올리는 어떤 시작점이자 또 끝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지역 마케터의 업무가.
어, 그게 이제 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예. 예.
네.
사실 매출만 올려서는 회사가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아.
어.
돈을 벌어야죠. 예, 그게
그렇죠. 이익이
아, 그렇죠.
그렇죠.
있어야죠.
그게 별, 결국에는 이제 손익을 창출시킨다는 건데,
음.
음.
어, 최근에는 그 뭐 중국의 업체들이라든지 어, 판가 경쟁이 심해지면서 판가를 더 이상 올려서 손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불필요한 비용들을, 로스를 최소화시켜줘야만
음흠.
음.
회사에 제대로 된 손익을 벌어다 줄 수가 있겠죠. 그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요.
네.
네. 자, 그렇다면 마케팅의 최종 목표는 손익 상승이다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결국에는 이제 뭐 숫자로 평가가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네. 뭐 어차피 또 기업의 목적은 최종 목적은 또 이익을 내는 것이니까요.
네. 네.
그렇게 좀 보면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 직무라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마케터가 어떤 마케팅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알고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래서 그걸 한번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
예, 예.
네, 그 우리 아름다우신 박서진 아나운서께서
예.
<laughs>
어, 제가 이제 액자를 공급하는 업체
어.
예.
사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이제 박서진 아나운서하고 얘기를 하다가 처음에 한 천 개 정도를 예상을 했습니다.
음.
공급을 해줄 거를.
네.
예.
근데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서 육백 개만 생겼어요.
어.
그럼 그 사백 개는 이미 박서진이라는 사람한테 포장이 되어 있고
오.
그쵸.
예를 들어서 이름까지 새겨 있다면은
<gasps> 예.
어.
폐기를 하거나 다시 가져와야 됩니다.
어.
그쵸.
그럼 거기에 드는 비용이라든지 손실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리고
아.
그쵸.
또 만약 그걸 보관하려도 이게 예를 들어서 사백 개로만 얘기를 했지만 실제 기업에서는 뭐 사십만 개가 될 수도 있겠죠.
음.
그렇게
네.
어.
됐을 때는 창고 운영 비용도 들게 되겠죠.
어.
음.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는 천 개가 아니라 육백 개만 했어요.
네.
음.
그랬는데 갑자기 상황이 뭐 좋아져서 더 추가적으로 네,
천 개. 예.
네.
천 개로 늘어났습니다.
어.
어.
그러면 급하게 또 생산을 해야겠죠.
그쵸.
그러면 생산하려면 자재가 필요하니까 자재를 평상시보다 비싸게 사갖고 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죠.
아.
또 자재 비싸게 사갖고 오고 그 다음에 생산할 때도 저 말고도 또 다른 사람들이 또 필요하겠죠.
음.
어허.
거기서 들어가는 인건비라든지 제반 생산 비용들이 많이 들게 되겠죠. 그래서 불필요한 로스가 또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요 예측을 정확하게 이제 분석하는 능력이 기본이겠네요.
어.
네,
예.
그러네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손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지역 마케터가 어떻게 하면 손익을 낼 수 있냐는 부분이었고,
네.
네.
어, 또 하나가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그 김태진 엠씨께서는 제가 알고 있기로 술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laughs> 아, 너무 좋아합니다.
네.
네, 이번엔 제가 이제 그 주류 공급 회사 사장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예. <laughs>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기존에 있었던 브랜드 술을 갖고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재고가 어느 정도 있어요.
예.
근데 이거 기존 술만 갖고 계속 팔아서는 장사가 안 되니까
음, 음.
음.
이제 신규 브랜드를 런칭해야 됩니다. 근데 기존에 있었던 기존 재고에 대해서 파악을 안 한 상태에서 막무가내로 빨리 출시를 하거나 또는 너무 늦게 출시하게 됐을 때에는
음.
음.
판가가 조정이 되거나 또는 경쟁사에게 그 신제품을 뺏길 수가 있겠죠.
아. 아유, 그 아까운 술들을.
어.
예.
<laughs>
거기서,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또 많은 비용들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런 부분을 제대로 관리하는 게 피엘씨,
아.
어.
Product Life Cycle이라고 해서 상품 기획에서 신제품 런칭 외에 아주 또 중요한 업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들을 마케팅 쪽 직무를 희망하고 있다면 이 정도는 설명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준다면 이제 그만큼 직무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자, 취업을 앞둔 취준생의 입장에서 고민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요, 카더라 통신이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거부터 한번 좀 알아보죠.
네.
마케팅. 매출 압박이 너무 심해서 머리가 빠진다. 이런 카더라 통신 저 들어봤는데 들어보셨죠?
아, 저도요. 뭐 밀어내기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렇죠. 예, 사실인가요?
예.
네, 어느 정도는 맞고요.
아,
저도
예.
진짜요?
사실 삼성전자에서 그 마케팅 전략팀에 있으면서
그쵸, 그쵸.
어.
어, 실제로도 머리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어, 정말?
<laughs>
<laughs>
네.
어.
그래서 그 머리가 안 빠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좀 힌트를 드리자면요.
네네.
예.
어, 일단 머리가 빠지는 이유는 스트레스 때문인데 그 스트레스를 왜 받냐? 경쟁사보다 고객에게 먼저 다가설 수 있고 또
음.
음.
고객으로부터 먼저 사랑을 받아야 돼요.
음.
그렇죠.
그 고민 때문에 거기서 숫자를 창출시켜야 되니까 머리가 빠지는 건데,
음.
음.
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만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준다는 그런 고민에 한번 빠져보십시오.
음. 네.
아.
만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뭐를 고민했을 때는 머리는 안 빠지죠.
어.
행복하죠.
그것처럼 일을 즐기시고 그리고 틈틈이 모발 관리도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렇군요.
<laughs> 모발 관리까지.
<laughs> 일을 즐기지 못하면 결국에 힘든 거네요. <laughs> 예.
아, 그리고 또 마케팅할 때 술자리도 상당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술을 좀 잘 마실 줄 알면 이 직무를 소화하는 데 좀 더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저도 우리 김태진 엠씨 이상으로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아, 체형을 보아하니.
네.
<laughs>
<laughs> 실질적으로 뭐 제가 에이전시라든지 고객사하고 술을 마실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어, 그렇군요.
네.
되겠습니다.
오해가 어느 정도 풀렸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마케팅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걸 좀 주의를 해야 될까? 마케팅 직무를 지원할 때?
네.
방송에서 보통 마케팅하면 실장님, 실장님 하면서 굉장히 화려한 옷을 입고 다니고,
<laughs> 드라마에서.
예, 되게
네.
예.
멋있잖아요. 활동적인 일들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유명 연예인들이 꼭 나와서 멋있게 차려입고 마케터라고 얘기 나오는데
예.
네.
예.
실제 마케팅은 굉장히 비화려한 업무입니다.
음.
어.
실질적으로 어, 생산 공장이라든지 또는 고객사라든지 또는 유통이라든지
음.
음.
다양한 데를 돌아다녀야 되고 필요하다고 하면 전시회나 박람회까지도 밤낮 없이
음.
아.
돌아다녀야 됩니다.
어.
그리고 특히 이제 국내 마케팅이나 해외 마케팅일 경우에는 시차 때문에 사실 야근도 상당히 많은
어.
음.
아.
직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체력이 좀 단단하게 좀 뒷받침이
그렇군요. 네,
네,
돼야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마케팅 직무를 희망하는 분들이 그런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라라고 좀 조언을 하고 싶으세요?
일단 갑자기 준비해서는 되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한 이 학년 때부터라도 그 본인이 에스피에스에스라든지 사회조사분석사 같은 통계 프로그램을 좀 공부를 하셔놓는 게 좋고요.
통계 프로그램.
예.
네, 그렇죠.
음.
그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은 공모전이라든지 창업 동아리 같은 거는 그 자기 전공자들하고 동일한 전공자들하고 하지 마시고요.
음. 네.
어, 다른 전공자들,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공계라면은 뭐 상경계 쪽, 본인이 상경계라면은 디자인 쪽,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팀을 이뤄서 협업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많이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오. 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아주 실질적인 도움이네요.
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아까도 제가 계속 누누이 강조했지만 손익을 내기 위해서는 원가 개념을 제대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음. 아.
음.
자기가 찾아서라도 기본적으로 원가 개념에 대해서는 이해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사람들 중에서 이제 숫자에 유독 좀 밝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런 분들에게 좀 마케팅 직무가 좀 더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숫자를 숫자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숫자를 통해서
예. 네.
남겨먹는.
그렇죠. 손익을 낼 수 있는 그게 바로 통찰력이고 인사이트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축구에서도 따지면은 공격수가 골로 평가가 되듯이 마케터들도 기업이 얼마만큼 돈을 남겨주느냐로 네, 최종적으로 평가가 된다는 거 잘 배웠습니다.
음, 맞아요. 결국은 수익으로. 예. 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직무 좀 소개해 주실 예정이세요?
어, 다음 시간에는 그 마케팅 같은, 하지만 마케팅 같지는 않은
네.
어.
구매 같은 그 엠디 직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어.
엠디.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엠디 되게 멋있는 직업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역시 이것도
모든 걸 다 아는 엠디, 모든
<laughs> 엠디.
<laughs>
걸 다 아는 직무입니다.
<laughs> 그래요?
역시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생겨난 어떤 이런 것들이 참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피지기 백전백승, 오늘은 영업 마케팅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직무에 대한 분석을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